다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서 4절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에서 4절 말씀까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주의 말씀이 살아있는 생명 있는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보호하심을 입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아버지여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시고 말씀의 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참으로 이 시간도 은혜 베풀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이 시간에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이 있기 전, 즉 공중강림 휴거가 있기 전에 먼저 있는 일은 사람의 미혹, 즉 배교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배교는요, 종교와 모든 것이 하나의 혼합 종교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세대를 본받지 말 것은 이 세대가 사람의 미혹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미혹이 얼마나 심한지 급속도로 빠른 속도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는 것 같은데 이미 그 속에는요, 귀신의 가르침 또한 미혹의 영에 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시대를 살면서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초림은 베들레헴 땅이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예언된 대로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나심은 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초라하였습니다. 성경의 예언대로 베들레헴의 작은 땅 마구간에서 나시어 말구유에 누이셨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환영하고 맞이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동방박사들, 양떼를 지키는 자들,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보고 기뻐하는 예루살렘의 경건한 사람 시므온과 100세가 넘은 여선지자 안나일 뿐입니다. 이처럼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인자의 임함이 노아의 때와 같다고 하였으니 노아의 때에 노아와 그 가족 8명만이 방주에 들어갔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믿고 진리를 붙들고 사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나시어 3년 반 동안 사역하시고 성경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제자들이 보는 데서 승천하시어 다시 오실 때에는 하늘 공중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시니 이 여러 말로 서로 위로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강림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날과 그 시간은 모르지만 우린 이 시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기는 겨울의 추수할 때가, 겨울이 오기 전에 추수할 때가 되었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는 자다가 깰 때입니다. 영적인 잠에서 깊이 잠들어 어느 시기인 줄 모르고 잠만 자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깨어 기도할 때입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정신을 차리고 기도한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께서 고난의 십자가를 지는 환난이 오기 전에 먼저 하신 것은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였습니다. 고난이 오기 전에 예비하는 것은 예수님은 기도였습니다. 그 기도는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처럼 지금 우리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재림할 때에 하늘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곧 닥칠 환난이 있으면요, 이 환난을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신부되게 해서 올라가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뜻이 하늘에서 있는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고난 전에 아버지의 뜻이 이룰 수 있도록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하였습니다. 이처럼 환난이 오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께 예수 이름으로 간절하게 기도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휴거되는 길입니다. 여러분, 환난에 들어간다는 것은요, 시험에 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시험에 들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함으로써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영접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처음 믿는 믿음이 아니고 이제 예수님이 오실 그 믿음을 예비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는 겁니다. 인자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어떤 징조가 있을까요? 질문하였을 적에 예수님은 너희는 사람에게 미혹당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로 공중강림 전에는 미혹의 영이 있습니다. 이 미혹의 영은요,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속이는 것입니다. 겉은 맞는 것 같은데 그 속은 아닌 것입니다. 이 미혹하는 영은요, 말씀이 아닌 말씀과 비슷한데 종교적인 좋은 말로 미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국은 성경을 의심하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권위를 떨어뜨리고 성경이 다 맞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지 않고 성경이 틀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심어주는 겁니다. 이게 엄청나게 위험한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것을 하기 위해서 책으로 미혹하고 있고 설교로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설교자가 조엘 오스틴입니다. 또한 릭 워렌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책들이 기독교 출판사에서 나와서 릭 워렌의 목적이 이끄는 삶, 또 조엘 오스틴의 긍정의 힘, 이것이 웬만한 기독교인들은 이 책들을 한 번씩 다 봤을 것입니다. 저도 봤습니다. 그런데요, 그 책을 따라하는 거예요. 따라하다 보면 십자가의 도에서 벗어납니다. 회개의 영이 없어져 버립니다. 긍정적인 말, 마음간대로 하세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성공의식을 가지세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의 도움을 안 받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이 없는 거예요. 지옥에 대한 두려움도 없고 우리가 궁극적인 목적은요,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는 겁니다. 그러나 내세에 대해서 희미하게 만들어 봅니다. 꿈을 가지세요. 꿈대로 됩니다. 생각하세요. 생각대로 됩니다. 비전을 가지세요. 말을 하지만요, 정작 성경의 중요한 진리의 말씀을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고 보면 릭 워렌의 목적이 이끄는 삶이나 긍정의 힘이 그 속에는요, 예수님이 안 계시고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은 없고 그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미혹의 영, 귀신의 가르침이 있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교묘해서, 너무나 간교해서 이것이 긴가민가 모를 정도이지만 사실입니다. 거기는 미혹의 영이 있고 귀신의 가르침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옳은 대로 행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옳은 대로 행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자기 마음 간 대로 하면요, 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연히 지하철을 하는데 TV에서 보니까 전 복지부 장관 누가 나와서 강의를 하는데, 여러분 마음 가는 대로 하세요. 마음 가는 대로 하면 성공합니다. 성공의식을 가지고 있고 그 긍정이 자기를 이끌어갑니다. 참 좋은 말이죠. 그런데 틀렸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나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그리스도를 자랑합니다. 그러나 나를 생각하고 내 마음대로 하면요, 그것은 교만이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에 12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40일 동안 정탐하고 보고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12명의 정탐꾼 중에 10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면으로 부정하였습니다. 이 12명을 보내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들어가 정복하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10명은요, 우리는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거기에는 거인이 살기 때문에 우리는 메뚜기 같아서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 하나님은 들어가서 정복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이 세계의 모든 종교로 통합하여 평화를 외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불리하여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리를 붙잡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구원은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질 수 있는데 오늘날 이것이 교회마저 안 지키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믿는 신앙이 무엇입니까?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예수, 오직 은혜였으나 이것이 사람의 미혹으로 말미암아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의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의심하게 합니다. 오직 예수 구원이 아니더라도 다른 종교를 통해서 이렇게 선한 마음을 가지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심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종교 간에 서로 교류를 통해서 절대적인 진리가 무너지고 좋은 게 좋다고 서로 인정해주며 서로를 높여주는 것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이 무엇이냐? 휴거가 일어나기 전에 멸망의 아들 즉 그리스도가 나타나기 전에 배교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고 하면은 좀 외면당하는 것 같고 왕따 당하는 것 같아서요. 기도도 연합해서 부처님, 예수님, 성모 마리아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은 환영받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영들의 분별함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세계적으로 유명한 마더 테레사 존경합니다. 그러나 정말 구원에 있어서는 이분이 천국 갔을까 하는 의심을 우리는 가져야 하겠습니다. 마더 테레사는 빈민가를 돌봄으로 말미암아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신앙적인 태도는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을까요? 하는 의심을 던져봅니다. 그녀의 신앙적인 태도는 부처한테도 절한다는 것입니다. 마더 테레사의 말입니다. 그 신의 말을 듣고 행한 바 사람이 어떤 종교를 믿든 자신 속에 있는 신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부처를 모시며 부처를 찾을 수 있고, 내 마음에 알라신을 모시면 알라를 찾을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사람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다 할지라도 과연 노벨 평화상을 받고 이후로 여전히 예수님만을 믿는 신앙인인가 우리는 던져볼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마더 테레사의 말입니다. 힌두교인들은 더 나은 힌두교인들이 되도록 돕고, 무슬림은 더 나은 무슬림이 되도록 돕고, 카톨릭 신자가 더 나은 카톨릭 신자가 되도록 도와야 한다 하는 것이 마더 테레사의 글에 나옵니다. 그래서 힌두교인 보고 예수 믿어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힌두교인은 힌두교인이 될 수 있도록, 또 불교인은 불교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상숭배에서 벗어나라. 예수를 믿어야, 불교인에게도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힌두교인에게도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정직한 말인 줄로 믿습니다. 카톨릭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종교로 연합하기 위해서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톨릭에서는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만물이 하나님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불교도 힌두교도 크리스찬 등등 모두 같은 하나님에게로 이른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불교에도 하나님이 있습니까? 힌두교에도 하나님이 있습니까? 하나님은요, 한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불교에 하나님 없습니다. 힌두교에 하나님 없습니다. 힌두교는 다신교입니다. 불교도 다신교입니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지, 종교를 통하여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마더 테레사의 말이 진리가 아니고 오직 진리의 말씀은 성경인 줄 믿습니다. 이 사람이 이런 말 한다고 해서 그 말이 맞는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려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하임하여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여성도가 미국 어떤 큰 장로교회 목사의 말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목사가 성경은 다 진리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성도가 목사에게 요한복음 14장 6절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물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 목사님은 이 말씀에 대해서 틀릴 수 있다고 대답하였습니다. 여러분, 목사라고 다 똑같은 목사가 아닙니다. 진리를 증거하는 목사가 있고 거짓을 증거하는 삯꾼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리가 아닌 거짓된 것을 가르칠 때는요, 거기서 벗어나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어떤 자매님이 전화가 왔습니다. 자기 교회에 다니는데 교회를 갈 적마다 부담스럽다는 거예요. 무거운 짐을 얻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를 따라 양식을 먹는 것이 좋다고 하였습니다. 이때는요, 정말 진리를 따라가는 자는요, 진리 아닌 거짓된 말을 들을 적엔요, 그것을 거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갈급함으로 진리를 쫓아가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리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7년 환란이 오기 전에 먼저 배도하는 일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휴거가 있고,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입니다. 휴거가 있기 전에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으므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목회자들이 배도하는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슬람과 불교는 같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한 어떤 세계적으로 유명한 목회자도 있고, 또 예수 이름이 아니더라도 예수 이름을 전혀 몰라도 종교에 심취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목사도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에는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였으나 이제 그들은요 배도의 길을 걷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계적으로 잘 나가는 목사들이 지금 성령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어도 부끄러운 줄 모릅니다. 또 자신의 어떤 정체에 대해서 감추고 있고 자질이 안 되는 분들이 많고 또 물질에 현혹되어서 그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목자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에 진리를 외치고 마지막 때를 알린 자에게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 함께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는 깨어서 진리의 전통을 지킬 줄 알아야 하겠습니다. 진리의 전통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성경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진리의 전통, 즉 지금까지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배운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예수, 오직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 시대는 다른 예수, 다른 믿음, 다른 영, 이것이 맞을 수도 있다고 이렇게 성경을 은근히 부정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자에게서 떠나야 할 것이고 오직 주님의 날이 가까이 오시로 우리는 우리가 진리의 가르침으로 받은 전통을 지킬 줄 알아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는 전통을 지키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주의 날이 가까이 온 줄로